예를 들어서 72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72가 있는데요. 이것의 약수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어떤 친구는 약수랑 배수를 조금 헷갈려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약수는 좀 얘네들의 졸개라고 생각하면 돼요. 작아요. 간략한 수들, 나눠 떨어지는 수들이니까 72의 졸개가 될 텐데, 그러면 그 약수들을 다 한번 적어놓고 특징을 살펴보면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 72를 소인수분해 해봅니다. 얘가 뭐로 이루어져 있느냐 하면은 2가 3개, 3이 2개 되어 있거든요. 8, 9, 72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약수들은 2가 3개 이하, 3도 2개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72의 약수 중에서 24가 있거든요. 댕댕. 24는요, 2가 3개고 3이 1개입니다. 얘네를 넘을 수 없다는 거죠. 얘네를 넘을 수 없다. 왜냐면 어차피 2가 3개, 3이 2개로 되어 있어. 72가. 그러니까 약수는 걔네들 한도 내에서 이렇게 몇 개가 곱해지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 넘을 수가 없는 거죠. 2는 2개까지, 3개까지만 가능하고 3은 2개까지만 가능하다. 아무리 큰 수라고 하더라도 약수는. 가다 보면 1도 있고 2도 있죠. 약수가. 2는 요거 한 개만 쓰인 거죠. 3도 있고 뭐 이렇게 될 텐데. 그럼 가다 보면은 또 36도 있습니다. 36은 2개, 2개 쓰인 거예요. 2가 2개, 3이 2개. 그럼 다 쓰인 건 누군가요? 자기 자신이죠. 얘는 2가 3개, 3이 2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70의 약수를 구하세요 하면은 이게 어찌 보면은 한도가 되는 거야. 한도. 그래서 70의 약수는 2의 3승의 약수, 2의 3승의 약수 아무나 괜찮아요. 그리고 또 3의 제곱의 약수, 3의 제곱의 약수, 걔네들을 곱한 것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8의 약수가 누가 있죠? 8의 약수 1, 2, 4, 8이 있는 거죠. 그리고 9의 약수가 누가 있냐면 1, 3, 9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곱하는 거예요. 만약에 얘랑 얘랑 곱한다. 그러면 3이고 그건 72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거죠. 나 얘랑 얘랑 곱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4가 되죠. 72의 약수가 될 수 있고요. 나 얘랑 얘랑 곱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8, 3, 24도 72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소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이거의 약수 곱하기 뒤에 거의 약수로 이루어진 게 바로 72의 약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중에서 240의 약수가 아닌 걸 물어봤습니다. 240을 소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예요. 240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나 봤더니 2가 있고요. 또 3이 있고요. 그리고 5가 있거든요. 5는 한 개일 것 같고 3도 한 개일 것 같고, 그럼 얘가 15죠? 그러면은 2가, 아니, 소인수분해를 해봐야 되겠네요. 240, 2, 120, 2, 60, 2, 30. 아, 2가 4개 있구나. 15, 3, 5가 됩니다. 그래서 2가 4개였어요. 이렇게 소인수분해 해봤습니다. 16 곱하기 15가 240이군요. 자, 그럴 때 걔네들의 약수, 즉 졸개가 아닌 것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얘들아, 졸개는 얘네를 넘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4는 4개까지만 있을 수가, 2는 4개까지만 있을 수 있고요. 3은 1개까지밖에 있을 수 있고 5는 1개까지밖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전부 다 4개 이하, 1개 이하, 5, 1개 이하가 돼야 되고 그 외에 다른 소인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240의 졸개가 돼야 돼요. 1번은 괜찮아요. 자, 2 1개, 3 1개는 뭐 충분히 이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2 3개 만들 수 있어요. 괜찮아. 2 3개, 3 하나, 5 하나 괜찮아. 괜찮아. 자, 얘를 보면은 3이 2개 쓰였네? 안 돼. 못 만들어, 얘는. 왜냐면 기본적으로 3을 한 개밖에 한도가 갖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두 개를 만들겠어요? 미안한데 너는 약수가 아니구나 라고 하면 되고, 얘는 2개, 1개, 2개, 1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거죠. 약수가 아닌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